자, 매일 정리노트 9주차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시죠. 자, 1번입니다. 순영업소득을 계산한답니다. 그러면 순영업소득을 계산한다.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죠? 이거 영업, 경비, 뭐 포함하는지 아니면 불포함하는지 이거 물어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포함 항목만 골라주시면 되겠죠. 포함 항목 하는 거 뭐 임대료 빼야 되죠. 어디서 뺄 때? 가능 총소득 할 때 체크하시는 거고요. 공실도 위에서 내려오는 건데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거 뭐 화재보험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대료랑 공실은 가공기에서 빼는 건데 화재보험료는 뭐다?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포인트라고 자르시고, 이자 비용은 불필요하다. 이자 비용은 어디서 빼는데요? 어디서 뺀다? 영업소득세 구할 때 빼는 거니까 순영업소득 계산할 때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해서 요거 동그라미 맞는 지문입니다. 자, 2번입니다. 부채 서비스액 나왔죠? 부채 서비스액은 뭐다? 매년 혹은 매월 지불하는 이자 지급액을 뭐? 요게 포인트지. 포함한 원금 상환분이다. 그래서 이자랑 원금을 더한 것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동의어 정리해달라고 했죠? 뭐? 원리금 상환액. 그쵸? 원금, 원금 더하기 이자. 오케이. 부채 서비스액 맞는 지문입니다. 자, 순영업소득에서 세전현금흐름을 빼면 부채 서비스액을 구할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요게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지만 맞는 지문입니다. 제가 시험 칠 때 이거 써달라고 말씀했죠. 가, 공, 기, 유, 영, 순, 부, 세, 영, 세. 계속 말씀드리죠. 영업소득세, 세후. 빼고, 빼고, 순영업, 소득, 부채, 서비스액. 그쵸? 빼면 뭐 나옵니까? 영업, 경비. 경비 빼고 유효 총소득 빼고 빼고 더해서 계산하라고 말씀드리죠. 그러면 뭐다? 순영업소득에서 뭐 세전현금으로 빼면 뭐 구할 수 있다? 부채 서비스액을 구할 수 있겠죠. 원래는 이렇게 순서를 빼야 되는데 순서를 바꾸어도 부채 서비스액을 구할 수 있겠죠. 영업소득세 계산 시 이자 지급액과 감가상각비는 뭐다? 공제 대상이다 라고 나왔어요. 공제 대상이에요? 네, 맞습니다. 왜? 순영업소득과 대체충당금은 더하지만 빼는 건 뭐 빼다? 이자 지급액과 뭐 감가상각액은 뺍니다. 뭐 구할 때? 영업소득세 구할 때. 그쵸? 순대 더하고 뭐 이감 뺍니다. 뭐 뺐다? 이자와 감가상각비는 뺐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다음입니다. 자, DCF법입니다.
요거 뭐 지문인데 너무 쉬운 지문 아니에요? 손이가요, 손이가 어디? 할인현금 수지법에 화폐의 시간가치를 고려하는 거니까 계산 문제가 나올 거고 세 가지 뭐가 있었죠? 순, 내, 지가 있죠. 맞는 지문입니까? 네, 맞는 지문입니다. 어승수, 대부, 부채, 총령 하시면 되겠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한 개 뽑아서 설명하면 뭐? 순현재 가치법만 뽑아왔죠. 밑에 지문입니다. 순현재 가치법은 미래 기대는 수입의 현재 가치의 합계와, 그쵸? 투자 비용으로 지출된 뭐 현재 가치의 합계를 서로 비교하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뭐 하는 거야? 결국에 뭐 빼서 계산한다. 그래서 뭐다? 유입에서 무엇을 유출을 뭐 뺀다 해드렸죠. 다른 말로 하면 공제한다라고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다? 순현가법은 뭐다? 빼서 구한다라는 게 체크. 그럼 맞네요. 맞는 지문입니다. 6번에 맞는 지문이고요. 자, 7번입니다. 7번 넘어오시죠. 내부 수익률 나왔어요. 내부 수익률이란 현재 가치와 유출 현재 가치를 서로 같게 만드는 건 맞죠. 순내지 할 때 내는 뭐 같게 만드는 거니까. 근데 순현재 가치를 같게 만들면 유입과 유출을 같게 만들면 순현재 가치는 뭐다? 유입에서 유출을 빼는 건데 같게 만든다면 유입과 유출이 같다는 소리죠. 뭐 나와요? 0 나오죠. 1이 아니라 뭐? 0으로 만든 할인율이다 라고 고쳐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뭐다? 틀린 지문이다. 그래서 내부 수익률은 뭐? 순현재 가치를 뭘로? 0으로 만드는 할인율이고 수익성 지수를 뭘로? 1로 만드는 할인율이다 라고 해서 순영 지수 1 했죠. 요거 기억나셔야 됩니다. 8번 나오네. 바로 지수를 뭘로? 1로 만든 할인율이다. 틀린 지문. 그래서 요거 7번과 8번 잘 묶어서 함께 정리하세요. 그래서 뭐다? 순현가를 0으로 지수를 1로 만든다. 뭐가? 내부 수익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순현재 가치법에서는 재투자율로 뭐 씁니까? 내부가 아니죠. 뭐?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고 내부 수익률법에서 뭐? 내부 수익률을 씁니다. 그래서 내부는 내부, 순현재 가치법에서 뭐? 요구 수익률 쓴다라고 하셔야 되겠죠. 틀린 지문이었습니다. 자, 10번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반드시 뭐 어림셈법은 역수관계를 기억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어림셈법 그쵸? 총소득 승수 역수는 뭐? 총자산 회전율이었고요. 순소득 승수 역수는 뭐? 종합자본 환원율. 제가 말씀드렸죠? 순종 이거 반드시 해달라고. 그쵸? 두 개 역수관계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뭐? 세전 현금 수지의 역수는 뭐? 지분 배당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겠죠? 뭐다? 순소득 승수의 역수는 뭐? 종합자본 환원율, 순종이죠. 지분 배당률 역수는 뭐? 세전이라는 거. 그쵸? 이렇게 해서 맞는 지문 역수관계 반드시 정리해 주시고요. 세후 흐름, 세후 현금 수지 승수 역수는 뭐? 역시 뭐다? 세후 수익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림셈법 어승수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순소득 승수법의 경우 뭐다? 값이 작을수록 맞죠? 동의어가 뭐였죠? 자본 회수 기간이었죠. 짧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뭐다? 순소득 승수는 뭐분의? 총 투자액을 뭘로? 순소득으로 나눈 거니까 이게 5가 나온다면 내가 뭐다? 자본 회수기간 몇 년? 5년인 거고 짧을수록 좋겠네요. 작으면 짧다. 오케이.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세전 현금 흐름 승수 여기 자르세요. 지분 투자액을 나눈 값이다. 나눈 값이면 순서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위에 뭐? 지분 투자액. 밑에 뭐? 세전 현금 승수. 그러면 잘랐을 때 앞에 있는 게 어디로? 밑으로. 나머지는 뭐? 투자액인데 세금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뭐? 지분 투자액이 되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뭐? 맞는 지문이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투자론인 만큼 뭐다? 5분 클립 지문도 지문이 좀 많았어요. 지문 어려웠었으니까 잘 복습하시고요. 꾸준히 보셔야 됩니다. 투자론 쉽지 않으니까요. 아시겠죠? 그래도 최선을 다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어떻게 건강하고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